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1장 11절 12절 시작. 하나님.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풀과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어 땅이 풀과 각기 종류대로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성경은 정확하게 각기 종류대로 만드셨다고 말씀하세요. 종의 변화가 아니라 각 종들이 다 다르게 만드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두 가지 중 하나를 선택해야 됩니다. 과학주의가 말하는 대로 빅뱅과 진화론을 믿든지 아니면 창조론을 믿든지, 둘 다 믿음의 영역인데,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들이 빅뱅과 진화론을 믿는다면 이것입니다. 둘 중에 하나 중에서 두 가지 중에 하나를 믿어야 돼요. 하나는 원초물질이 스스로 있는 그 원초물질의 자존성을 믿든지, 아니면 하나님이 스스로 계셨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자존성을 믿든지, 둘 중에 하나입니다. 어떤 건 과학이고 어떤 건 미신이 아니라 둘 다 믿음의 영역이라는데 둘 중에 선택하라는 거예요. 그냥 물질이 그냥 있었던 걸 믿고 싶으신지, 아니면 하나님이 스스로 존재하셨다는 것을 믿고 싶으신지. 출애굽기 3장 14절에 이렇게 말씀해요. 하나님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I am who I am. 나는 나다. 나는 누구에 의해서 만들어진 존재가 아니고 나는 자존자다. 스스로 만들어진 자다. 이것을 주님이 정확하게 말씀하고 계셔요. 여기다가 나는 원초물질은 나다. 나는 스스로 만들어진 나다. 나는 빅뱅을 일으킨 나다. 하면서 여러분 그것을 믿으시면 아멘 하시고, 하나님이 스스로 계신 분이심을 믿는다면 여러분 이 믿음을 굳건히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나는 우연히 생긴 존재를 믿을 것이냐, 아니면 나는 목적과 사명을 가지고 만들어진 존재라는 것을 믿든지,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는 거예요. 빅뱅을 믿는다, 진화를 믿는다면 여러분 정말 우연히 던져진 존재입니다. 이 땅에 그냥 아무런 목적도 없이 삶의 의미도 없이, 아까 그 최재천 교수님 참 정직하신 분이세요. 자신의 그 신념이 있기 때문에 나는 의미를 찾을 수 없다는 게 맞아요. 만약에 진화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자꾸 의미를 발견하고 뭔가 막 삶의 행복을 찾으려고 하는 건 거짓말장이라는 거예요. 왜? 우리는 그냥 이 순간 이렇게 유전자의 조작에 의해서 그렇게 지배를 받다가 죽는 것뿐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만약에 여러분들이 정말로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나를 창조하셨다는 것을 믿는다면 우리는 목적과 의미를 가지고 태어난 사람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날 많은 연예인들, 막 권력을 가진 사람들이 그 정점에 이르러서도 마약을 하고 스스로 만족을 하지 못하고 거기서 존재의 의미와 행복을 찾지 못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면, 창조주 되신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면 어떠한 것도 그 마음의 행복과 의미를 줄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여러분, 창조를 진화를 만약에 믿는다 해도 해결되지 않는 부분도 있는데, 먼저 우리 그 전에 우리 하나님의 창조를 믿는 우리들, 이것을 우리 따라하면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아멘. 여러분, 이것은요, 막 그 세상 피조물들을 함부로 대하라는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은 뭐냐면 하나님이 삼위일체로 존재하시듯이 우리도 그렇게 사랑하는 공동체로 존재하라. 하나님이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 하나님이 정말 사랑과 의지와 신뢰와 존경으로 함께 있듯이 우리도 그렇게 서로 사랑하고 또 사랑으로 다스리라는 말씀을 우리에게 사명으로 주신 줄로 믿습니다. 네, 시간이 좀 많이 지나서 이제 우리 결론을 좀 맺으려고 하는데요. 결국 우리가 이 몇 가지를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과학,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 과학이 무슨 사단의 도구나 우리가 뭐 피해야 될 어떤 배격해야 될 대상은 아닙니다. 제가 명확하게 말씀드리면 과학을 배격하는 게 아니에요. 과학주의를 배격하는 거예요. 과학 만능주의. 과학이면 모든 것이 된다. 과학으로 모든 걸 설명할 수 있고 그것이 하나님 자리에 올 수 있다고 하는 그 우상의 자리에서 우리 과학을 내려놓아야 된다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과학기술 혜택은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자 도구이다.